전쟁과 복수의 여신 모리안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저들의 목을 내 앞에 바치도록 하세요.
자, 복수에서 이제 2권, 3권.
마우러스, 멈추시오. 이제 됐소. 더 이상 의미 없이 싸울 필요가 없소.
비켜라. 아까도 말했다.
아까도 말.
내 앞을 가로막는 놈들은 아무도 용서하지 않겠다. 설령 여신이라고 해도.
괴로워하는 존재야. 당신이 돌아가고자 하는 이유를 압니다. 하지만 가봐야 당신은 죽습니다. 왜 우리의 말을 믿지 않는 겁니까? 우리의 말을 믿지 않음으로 인해 당신은 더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어째서 내가 돌아가면 죽는다는 거지?
아, 마우러스, 들으면 들을수록 멋있다.
번뇌하는 인간의 마법사 마우러스여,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당신은 제가 보여드리는 진실을 감당해낼 자신이 있습니까?
감당해낼 자신이 있습니까?
암흑의 군주여, 나를 과소평가하지 마라.
<laughs> 아니, 이벤트는?
그렇다면 이것을 보십시오.
이건 우리 집이야. 그런데 왜 불타고 있는 거지? 말해, 어떻게 된 일이냐? 니놈들의 짓이지! 이런 짓을 한다고 내가 니놈들의 뜻을 따를 것 같으냐?
의심 많은 존재여, 그렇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시지요.
얘네도 약간 마족애들도 이렇게 보면 되게 불쌍해 보이긴 하다.
저건 설마... 어째서 사람들이, 인간의 병사들이 우리 집을... 여보, 싫어, 싫어, 안 돼!
시라?
아기, 우리 아기는 어디에 있는 거야?
시라도 RPE가 있는 걸로 아는데?
야, 안 돼, 안 돼! 멈춰!
가스 박히고 나온 미친. 아니다, 이놈아.
아!
어째서? 어째서!
예, 인간의 짓입니다. 당신 동료들의 보고를 받은 고위 귀족들이 한 짓이지요. 저희도 막아보려 했습니다만 유감입니다.
얘가 이 몬스터가 잘못 아마 건드렸었으면 뭐 몬스터가 또 연관이 있어 또 난리쳤을 수도.
당신이 자부키엘님의 최종 마법이 어떤 것인지 깨달았기에 당신, 그리고 당신과 연관된 모든 사람들은 말살된 겁니다. 당신은 죽어서 영웅이 되었지만 당신의 가족은 그렇지 못했지요. 모든 것이 당신이 의식을 잃고 있었을 무렵의 일입니다.
싫어. 여보, 아가야. 미안해. 미안해. 나 때문에.
캐릭터보다 목소리가 더 절규하는 것 같아.
마우러스, 당신은 인간의 세계에서는 영웅입니다. 자부키엘님의 최종 마법을 자신의 목숨을 던져서 막아낸 분이지요. 하지만 죽어서 영웅이 된 당신이 살아서 인간의 땅에 나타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주 더럽지.
인간들은 자신들의 입속을 위해 당신을 다시 한번 더 죽이려 할 것입니다.
응. 어? 이 새끼가 살아있어 하면서 죽이겠지 뭐. 뻔하지 뭐.
당신의 동료들은 모두 돌아가 영웅이 되었고 높은 자리에서 마법사 하나 정도는 문제없이 처리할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정하십시오. 당신이 보았듯이 바로 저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저들에게 진실은 통하지 않지요. 오직 그들이 인정하는 정의만이 있을 뿐. 저 역시 저런 인간의 모습을 버렸습니다.
아, 얘도 인간이구나.
복수를 원하신다면 모리안 여신의 뜻을 따르십시오.
쟤도 인간이었구나.
제가 여신이 있는 곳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부탁하겠네.
마우러스, 불쌍한 사람. 얼마나 마음이 아픈가요?
이게 조금 진짜 에코가 들어갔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모리안이. 너무 인간 같아.
당신은
결국 인간이긴 한데.
네, 모리안입니다. 인간의 후원자이자 전사의 수호자. 모이투라 벌판에서의 첫 번째 전쟁에서 돌이 되어버린 뒤로는 이곳에서 머물고 있죠.
그럼 이곳은 티른 나노이.
이곳이 어디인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당신이 인간에 대해 느끼는 배신감, 증오, 그리고 슬픔.
약간 이제 사기꾼들 멘트 같지 않아, 저게?
인간의 배덕함에 당신조차 인간을 포기하시다니.
당신은 당신의 가족을 학살한 인간들을 용서하시나요? 복수의 칼이 당신에게 쥐어지더라도 그것을 휘두르지 않으실 건가요?
아니요. 꼭 반드시 복수하겠소. 나를 이렇게 만든 자들, 내 가족을 죽인 자들, 지옥 끝까지라도 쫓아가 용서하지 않겠소.
누가 그를 이렇게 타락하게 만들었는가?
저는 전사의 수호자이지만 동시에 전쟁과 복수의 주관자. 저 역시 인간에 대한 기대를 버렸답니다.
근데 신도 생각보다 좋은 존재가 아니라고 하던데? 외국에서 보니까.
그들은 자신의 욕심을 위해 동족을 죽이고 살육하는 유일한 자들. 아텐 시민이가 이루시는 이 세계의 질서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 세계에 진정한 평화를 깃들게 하기 위해서는 인간을 멸망시켜야만 합니다.
조금 극단적이긴 한디.
이런 제 뜻 이해하시겠죠?
여신이여, 대답해 주시오. 내가 당신을 위해 무슨 일을 하면 되겠소?
대답해 주시오.
당신의 복수를 위해 무슨 일을 하면 되겠소?
결국 글라스 기분안의 뼈. 이렇게 되었고, 리플레이로 이제 이거에 대한 정보. 던바튼 서점에 아이라를 만나러 갑시다. 그럽시다. 따란. 빰빰.
아, 밀레시안 씨, 오셨군요.
닉네임 좀 불러줘라.
전에 제가 드렸던 책, 영혼의 땅 티르나 노이, 기억하시죠? 그 책을 쓰신 레슬리 씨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레슬리 씨는 유명한 역사학자이자 모험가시거든요. 그분께서 이 메모를 보내주시더군요. 마족 언어로 된 복수의 서라는 책을 키아 던전에서 보신 일이 있대요. 이 메모를 키아 던전의 제단에 바치고 들어가면 될 거라고 하시네요. 메모 자체에 마법적인 처치가 되어 있다나요? 그리고 자, 이건 아이라의 특별 서비스 붉은 여신의 날개.
오.
메모와 붉은 여신의 날개를 드릴게요. 모쪼록 행운이 있길 바래요. 아, 맞다. 혹시 만에 하나 메모 잊어버리시면 저한테 다시 오세요.
약간 되게 누나 같은 느낌도 있어. 언니 누나 같은 느낌. 나 순간적으로 이 날개 주는 거를 입고, 아, 또 걸어가야 되나? 끔찍한데 이 생각밖에 안 하고 있었어. 아, 근데 어림도 없었다. 자, 그러면은 한번 RP 던전 현재의 메모 한번 가봅시다. 뭐야, 나, 복수에서 이건 나왔네. 오케이, 오케이. 키아 던전을 완료하자. 성공했고, 덤바튼의 크리스텔에게 책 가져다 주자. 오케이.
뒤쪽 솔직히 반신반의했는데 대단하세요, 밀레시안 씨.
헉, 죄송해요. 스킵했네.
전에 이야기한 대로 이 책 번역해드리겠습니다. 예전처럼 에린 시간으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오케이. 그러면 9시에 다시 오면 되겠네. 자, 약속의 시간이다.
오셨군요. 번역된 책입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역시 직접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설명해주기 귀찮은 거 아니야? <laughs>
하지만 저는 아직도 이 책의 내용을 믿을 수 없어요.
딱 봐도 귀찮아하는 것 같은데.
라이미라크 신의
자, 우선 대충 이제 읽어보면 왜 이 아름다운 세계는 우리의 것이 될 수가 없는가? 어찌? 그냥 보면은 욕망과 혼돈의 존재가 아닌 질서와 조화의 존재가 여는 이상향을 그리는 인간과의 싸움에 매진하라. 모리안의 여신은 우리와 함께 있다. 복수 그 자체를 위한 싸움이 아니라 우리가 바랬던 것은 빛이 있는 세계였음을. 그러니까 이 세계로부터 인간의 흔적을 없애고자 하는 자들은 그 다음에 복수의 외침을 들으라.
하던 일이 점점 많아지는데 어떻게 해야 하려나?
말 그대로 복수에서 인간에 대한 복수에 대한 거네. 근데 약간 자, 짜잔 후속편 보세요. 약간 <laughs> 광고 오지네. <clears throat>
묘지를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둔 것 같... 수고했네. 용케도 책을 구해서 번역까지 마쳤군. 책을 이리 주게.
그럼 그럼 내가 누군데? 일 잘하지? 덩컨은 책을 받아들여 읽기 시작한다.
역시 그랬군. 마족 스크롤은 그런 이유로 만들어진 거였군.
그게 뭔데?
마족은 인간이 자연과 유리되어 가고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고 있었어. 이렇게 된 이상 마지막 복수의 서를 구해야 할 것 같네. 내 판단이 맞다면 마지막 책에 이들의 계획이 들어있을 거야. 이들은 모이투라 벌판에서의 전쟁 이후 오랜 시간 또 다른 전쟁을 준비해왔어.
대단하군.
아직 뭐라고 말할 단계는 아니지만 이들의 계획을 찾아내 저지하지 못하면 에린은 멸망해버릴지도 몰라. 3권을 꼭 봐야 할 것 같네. 부탁일세. 마지막 마족의 책을 구해주게.
뭐 그렇게 말하면 뭐 구해줘야죠.
그리고 여신에 대한 일을 다른 사람에겐 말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 잊지 말아주게.
응. 교수들 여기 여신이 이상하대. 네, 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선생님. 자, 3권 어딨어?
3권 찾으시는 걸 보니 2권은 무사히 구하셨나 봐요. 그런데 아직 3권에 대해서는 아무 소식이 없어요.
언니 인싸잖아. 빨리 구해봐.
2권보다 훨씬 구하기 힘드네요. 총판은 원래 이런 일에는 꽝이고, 에반 언니도 그런 책 회수해본 적 없다 그러고, 레슬리 씨도 모르겠다 하시고, 스튜어트 오빠도 모른다고. 일단 저도 여러 곳에 알아보고 있지만 얼마나 걸릴지는 솔직히 알 수가 없네요.
뭐?
좀 기다려주세요. 이번엔 왠지 저를 믿고 기다려달라는 말씀드리기도 참 어렵네요.
그러면 어떡해? 그러면서 왜 기다리래? 아니, 실화인가? <laughs> 어허.
아, 오셨군요.
어?
기다리고 있었어요. 좋은 소식이에요.
뭐야? 뭐야, 벌써 연락 왔어? 빠른데? <laughs> 뭐야? 혹시나 해서 말 다시 걸었는데 뭔데, 씨. <laughs>
마족에서 3권. 그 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냈어요.
오.
라사 언니예요. 티르코네일에서 마법학교 선생님 하시는 분이요. 아시죠? 얼마 전에 책을 사러 왔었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살짝 여쭤보니까 복수에서 3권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번역본이 아니고 마족어로 된 원서였다는 것 같아요. 라사 언니한테도 대강 이야기를 했으니까 빨리 찾아가 보세요.
혹시 밀레시안 씨?
그래, 나다.
베빈이 말해준 것과 똑같이 생겼네요. <laughs> 웃어서 미안해요.
뒤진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라사예요.
이 말 저번에도 했었다.
어서 오세요. 혹시 밀레시안 씨?
뭐야?
그렇군요. 그 책을 찾으신 게 밀레시안 씨였군요.
계속 킹받네.
아이라가 그 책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봤었거든요.
밀레시아씨라니까. 틀린 말이 아닌데.
이야기는 대강 들으셨나요? 네, 그건 사실 제 책이 아니랍니다. 가이레의 유적 발굴장에서 일하시는 셰이머스 씨의 책이에요. 얼마 전에 유적을 발굴하던 중에 얻으셨다고 하더군요.
음.
그런데 도저히 읽을 수 없는 글이라 어디선가 소개를 받고 제게 해독해달라고 하신 거지요. 그런데 역시 저한테도 너무 어려운 책이었어요. 번역은커녕 문장 하나 읽는 것도 힘들었거든요. 간신히 제목만 알아낸 게 고작이었어요.
음흠.
셰이머스 씨께 말씀드렸더니 그럼 괜찮다고 돌려달라고 하셔서 바로 조금 전에 책을 보냈지요.
아니, 뭐 얘기해놨다면서 그걸 또 줘?
어려운 책이라 읽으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상관없다면 찾아가 보세요.
왜 불렀어, 나?
가이레의 언덕의 유적 발굴장으로. 셰이머스 씨도 책을 읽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면 무척 기뻐하실 것 같네요.
어? 나 셰이머스 목소리 상상도 안 해봤는데? 왠지 친근한 아저씨일 것 같아.
아, 라사 선생님이 이야기한 분이로군요. 마족의 책이 필요하시다고요? 얼마 전에 라사 선생님한테 번역을 부탁했는데 못하겠다고 하시던데. 어차피 이 책 내가 보기엔 힘들 것 같고. 책은 여기 있어요.
어, 숨 좀 골라요, 선생님.
요긴하게 쓰시오.
아, 잘못 들으면 좀 오우야 같은 소리. 근데 어울리긴 하다. 자, 크리스텔한테 의뢰를 맡깁시다.
가지고 오셨군요. 마족의 책을.
그래.
네, 3권. 마지막 책이 맞습니다. 밀레시안 씨라면 반드시 구해오실 줄 알고 있었어요.
안다.
저번과 같이 에린 시간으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오냐.
여기 있습니다. 번역된 것.
진짜 바로 되네?
이것으로 마지막 권까지 번역을 다 마쳤습니다. 3권에는 정말 무서운 얘기가 쓰여져 있더군요.
아, 그래요?
이곳 사람들은 왜 현세에
자, 덩컨한테.
뭐라고? 자네 방금 뭐라고 한 건가? 글라스, 기브넨? 이럴 수가.
야, 오랜만에 듣는다, 글라스 기분에.
그 이야기는 어디서 들었는가, 자네? 마족의 책 세 번째 권이 그런 내용이라고? 나도 좀 읽어봤으면 좋겠군.
안 알려줌.
이럴 수가. 이거 생각보다 일이 심각하게 되었군. 큰일일세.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지? 글라스 기브넨은 전설의 거인이라네. 보이는 것은 무엇이든 증오와 분노를 담아 파괴하는 괴물이지.
아, 거인이었어? 그냥 몬스터 아니야?
그 공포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것이라네. 이전에 사악한 마신의 지휘를 받은 글라스 기브넨이 에린 전역을 휩쓸었던 적이 있었지. 그야말로 속수무책이었어. 그때 이 대륙을 지배했던 선조인 파르홀론족도 절멸해 이 작은 산골로 오게 되었을 정도니까. 아, 미안하네. 정신이 혼미해서 이야기를 하기 힘들군. 이 괴물과 싸웠던 선대의 사람들이 기록한 책을 보는 게 지금의 자네에겐 더 도움이 될 것 같네.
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없군.
<laughs> 와, 이런 것까지 연기 레전드.
실망하지 말게.
왜 혼자 깨닫는데?
내 깜빡하고 있었네. 그거 다른 사람한테 빌려줬다네. 반호르에 사는... 뭐더라. 그래, 브라이스라는 사람이 빌려갔었군.
아, 브라이스 좋지.
브라이스에게 내 얘기를 하고 책을 받아다 읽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이야기가 그 책에 쓰여져 있을 걸세.
아, 그래? 나 또 여기서 또 반호를 가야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다들 어서 와요. 브라이스 목소리 멋있을 것 같아. 기대된다. 콩닥콩닥. 안 읽어줘? 목소리 안 줘?
티르코네일의 던컨 촌장님 이야기를 듣고 오신 분이시군요.
어림도 없지.
그렇지 않아도 촌장님이 보내신 부엉이를 통해서 대강 사정 들었습니다.
저도 옛날 이야기에 관심이 많아서 마침 촌장님과 인연이 닿아 이 책을 읽게 되었죠. 저는 다 읽었으니 가져가셔도 됩니다. 읽다 보니 재미있는 사실이 있는데 그 괴물을 부활시키기 위해서는 아다만티움이 필요하다더군요.
아, 그래?
아다만티움은 마력이 통하지 않는 신비의 금속. 오직 바노르 광산에서만 나오는 광물입니다.
이거 약간 반어로 광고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지?
하지만 바노르의 광산에서는 더 이상 아다만티움이 나오고 있지 않아요.
광고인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꽤 오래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랬니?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겼다는 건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이 지역의 아다만티움 광맥이 끊어졌던가, 아니면 누군가 다 캐가고 있다거나.
아니면 뭐? 뭐 독점이라고? 어림도 없지.